다 못 백 퍼센트 아닌 데서 지금 요, 요,
많아.
잘 나오고 해야지. 응, 응, 응.
어.
백문도 못 찍고, 백문도 못 찍고.
저렇게 오래간만에 탄다, 야.
금오산 케이블카
그 케이블카.
날씨 죽입니다.
어, 맞네, 맞네, 맞네.
어제 금오산으로 갔어요. 어, 금오산도 보고
음,
나 어제 죽는 줄 알았어요.
그렇지, 그렇지.
푹 취했어.
음, 음,
아침도 굶었는데 푹 취했어요.
그러니까 더 좋은 거지.
그래 뭐 이제 멀쩡해 친구들 보니까.
얼마나 그
어떻게 그 차를 끌고 거기까지 왔는지를 모르겠어. 뭐 먹고 그런지도 모르겠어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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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올라갈 자신은 없고 올라갔으면 절반 갖다 힘들어 죽어.
응. 어,
올라갈 자신
어, 또 나오기를 기도해야지.
왔을 때 양들이 가자 그랬을 거야.
아, 음,
왔을 때 형들 힘들어 죽겠어.
음, 음, 음. 이장한테 부탁해놓으라 그래. 어떻게
그래서 창고에
어, 응,
제일 높아. 제일 높아 이게?
응, 어,
팔공삼보다?
음, 음.
음,
한 대로 걸리는 거네.
어. 그래요. 다음 주에 한번 가보지 뭐. 네.
내가 이거 걸어 올라가면 삼십 분 더 걸리겠다.
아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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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다. 우리 내려오는 사람 십만 원만
너는
우리 내려오는 거가 울었다.
시장에서 잘 있잖아. 그
이야, 저 위에서 정상까지 못 보시는데
안녕하십니까?
내려오는.
자연을 사랑하는
응,
삼십 분.
여러분께서 도립공원을 찾아주시고
제일 절하나 이제.
얼마 전에 대본에 딱 했는 게 괜찮아서 잡아버렸대.
또 저희 케이블카를 이용해 주신 데 대하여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
두, 두 집이 있는데, 두 집이 있는데, 가까우니까.
금오산은 천구백칠십 년 유월 도립공원으로 지정되었으며 구미 시민들의 정성으로 가꾸어진 맑고 깨끗한 자연환경은 이곳을 찾는 여러분의 즐거운 휴식 공간이 될 것입니다.
쉬는 막 똑같잖아.
특히 이곳은 자연보호의 발상지로서 우리나라의 자연보호 운동이 처음 시작되어 전국으로 퍼져나가 국토와 자연을 보호하고 사람들의 삶의
음, 많이 고봤나 나중에.
작년에 우리 왜 코로나 때문에 티켓을 칠 개월인가 이랬습니까?
질을 한층 더 높여주는 계기가 된 곳이기도 합니다.
음,
그 바람에
금오산은 그 높이가 구백칠십육 미터로 화산이 분출되면서 그 용암과 화산재가 쌓여서 만들어진
피곤하고 차. 그리고 이거 폭포 다음에 딱 보이는 데가 정말 좋거든.
음,
산으로서 학술적인 가치도 매우 높은 산입니다.
거기 갔는데 이거 올라갈 그리고 주변에
여러분은 여러 곳에 솟아있는 기암 괴석의 그 웅장한 모습을 보면서 영남의 명산이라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.
그래.
전방에 보이는 것이 금오산성입니다.
저쪽이 폭포 아이가.
금오산성은 구미 지역을 방어하는 성으로서 임진왜란 때 왜군이 쳐들어오자 구미 시민은 모두
저, 저쪽에, 저쪽에, 저쪽에 폭포. 그래.
저기 타 있는데 이제
성 안으로 모여들어 왜군들과
음,
바위 저기가
치열한 접전을 벌이기도 한 곳이어서 왜란으로 많이 손상된
같은 거.
그 나무에 따라,
것을 천구백구십사 년에 그
음,
나무에 따라 빨리 저런 나무
옛날의 모습으로 복원했습니다.
다 왔다.
다 왔다, 야.
그리고 앞에 폭포는 대해폭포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폭포입니다.
한 시간
계절에 따라 폭포에 흐르는 물의 양이 다르기는 하지만 높은 절벽에서 시원하게 쏟아지는 물줄기와 바람에 나부끼는 물보라는 계속에 찌든 모든 사람들의 답답한 가슴을 시원하게 씻어주는 느낌을 줍니다.
십 분이라 그 그때 나하고 차 대면서 갔다 왔어. 가게 그거는 뭐 사람이 없더라고.
대해폭포 우측으로 보이는 절벽에 있는 동굴이 도선굴로서 도선선사라는 스님이 수도를 한 곳이며 고려 말기의 충신인 야은 길재 선생께서 고려의 패망을 한탄하면서 한동안 은둔 생활을 한 곳이라고 합니다.
먹어봤으니 잘 맛이 어떤지 모르겠고. 비빔밥도
벌써 저만큼 케이블카의 종점이 보입니다.
산채 한정식 그거는 만 오천 하더라고.
케이블카에서 내려 오십 미터를 가면 태운사라는 절이 있습니다.
반찬 간식 나오고.
이 절은 문화재로 등록된 절로서 연간 십만 명이 넘는 신도들이 참배할 만큼 유명한 사찰이며 불기 이천구백구십이 년에 봉안된 칠성탱화가 보관돼 있습니다.
좀 티켓하고 밑에 가서 한정식 반찬 억수 많이 나온 거 있지. 별로 먹을 것도 없고.
안 그러면 이거는
여러분 중 정상에 가시려면 대해폭포에서 한 시간 삼십 분을 걸어야 합니다.
모르겠어. 한 마리 더 비싸, 한 마리 더 비싸.
금오산 정상 바로 아래에는 거대한 암석에 의지하여 제비집처럼 터를 잡은 약사암이라는 신라시대에 창건되었다고 전해오는 암자가 있는데, 이 암자에는 지리산 석불 삼부 중 일부가 헌법당에 봉인돼 있으며 약사 예배를 공중불로 모신 암자로서 많은 신도들이 험한 산길을 마다 않고 참배를 하고 있습니다.
그래, 뭐, 사람들 의견 안 물어보고, 뭐, 이거 뭐, 마음대로 이럴 건 아니잖아. 사람들 의견을 물어봐야지. 먹고 싶은 걸 먹어야지. 뭐, 우리는 정해졌다. 내가 마음대로 정할 건 아니고. 그래, 자꾸 정하자. 제가 이거, 야, 사람들 그거 좋아할지 안 좋아할지도 모르는데 뭘 자꾸 정해. 뭐, 뭐, 자기 좋아하는 거는 뭐 시켜줘야지. 뭐.
용해암 거대한 바위에 조각된 마애보살상은 높이가 사 미터, 폭 일 점 이 미터나 되는 거대한 음각보살로서 그 가치가 인정되어 보물 제사백구십 호로 지정됐습니다.
그러니까. 맛이 있는지 없는지는 안 가봤으니 잘 모르고, 뭐, 먹어야 단골집이 아니니까. 가보고, 가보고.